안녕하세요, 칸체스입니다. 이십칠 일에 진행된 핫픽스 버전 패치 후 어떤 덱을 해야 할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티어 덱들은 최근 상위 랭크 게임의 등장 빈도, 순방률, 승률을 고려해 선정했으며 현재 랭크의 양상을 보면 굉장히 다양한 티어 덱들이 일 등을 번갈아 가면서 하고 있어 티어 순위는 따로 매기지 않았습니다. 먼저 삼성작보다 레벨업을 밀어 고코스트 유닛들의 이성작을 목표로 하는 운영 덱들부터 다루겠습니다. 첫 번째 티어 덱은 선지흡수자 탈론 덱입니다. 시즌사의 선지자 탈론 덱과 유사한 덱으로 뛰어난 에이디 에이피 밸런스와 선받자에 구애받지 않고 덱을 완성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는 티어 덱입니다. 그렇지만 탈론과 모르가나를 중심으로 하는 만큼 두 유닛의 아이템 각이 좋을 때 하시는 게 좋습니다. 탈론이나 모르가나의 선지자 선받자를 사용하는 경우 팔 렙 때는 이런 식으로 덱을 구성해주고 구 렙을 간다면 잔나를 질리언으로 교체해주고 남은 자리에는 세트나 아지르 둘 중 잘 붙은 오코스트 유닛을 추가해주시면 됩니다. 모르가나의 흡수자 선받자를 사용하고 있다면 팔 렙 때 이런 식으로 요네 대신 블라디미르를 넣어 사흡수자 시너지를 받아주고 구 렙 때 요네를 추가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탈론 암살자 선받자를 사용하는 경우 팔 렙 때 이런 식으로 사암살자 시너지를 받아주고 구 렙을 간다면 사용했던 암살자 유닛들을 빼고 세트나 요네나 아지르 같은 오코스트 유닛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티어 덱은 선봉신비 우화 덱입니다. 시즌사의 선봉신비 아리 덱과 유사한 덱으로 선봉대와 신비술사의 뛰어난 유지력이 장점인 티어 덱입니다. 핵심 딜러가 니코 하나인 만큼 니코의 코어템 각이 좋을 때 하시는 게 좋습니다. 보통 선봉대 선받자를 사용하실 경우 팔 렙 때는 이런 식으로 덱을 구성해주고 구 렙을 간다면 세트나 요네 둘 중 잘 붙은 오코 유닛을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상대가 영혼제드 덱과 같은 에이디딜에 치중된 덱이라면 이런 식으로 신비 유닛들을 빼고 선봉대 유닛들을 넣어 육선봉 시너지를 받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신비 선받자를 사용하실 경우엔 팔 렙 때 이런 식으로 덱을 구성해주도록 하고 마찬가지로 구 렙을 간다면 요네나 세트 둘 중 잘 붙은 유닛을 사용해줍니다. 세 번째 티어 덱은 선봉 아우솔 덱입니다. 지난 티어 덱 정리 영상에 용의 영혼 요술사 덱에서 변형된 덱으로 아우솔의 강력한 한방딜과 선봉대 유닛들의 좋은 유지력이 만나면서 더 강력해졌습니다. 아우솔을 중심으로 하는 만큼 아우솔의 코어템 각이 좋을 때 하시는 게 좋습니다. 팔 렙 때는 보통 이런 식으로 덱을 구성해 주도록 하고 구 렙을 간다면 세트나 요네 둘 중 잘 붙은 오코스트 유닛을 추가해 넣어줍니다. 여기서 스웨인이나 모르가나 같은 흡수자 챔프들이 잘 붙었다면 선봉대 유닛들을 빼고 넣어 흡수자 시너지로 챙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 티어 덱은 육나무정령 밸류 덱입니다. 이번 시즌 들어 자야와 라칸의 등장으로 util성이 좋아진 나무정령 시너지를 중심으로 한 덱으로 뛰어난 에이디 에이피 밸런스와 좋은 유지력이 장점인 티어 덱입니다. 덱을 플레이하는 방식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베이가나 룰루나 라칸 같은 저코스트 유닛들의 삼성작으로 덱 파워를 높여주는 방식이고, 두 번째는 reroll보다는 레벨업 플레이를 통해 고코스트 유닛들의 이성작으로 덱 파워를 높여주는 방식입니다. 한마디로 유닛들이 붙어준 상황에 따라 유동적인 운영이 가능하다는 장점 또한 있습니다. 구렙을 간다면 아지르나 세트 둘 중 잘 붙어준 오코스트 유닛을 추가해줍니다. 나무정령 특성 아이템이 있을 경우엔 굳이 베이가를 핵심 캐리로 사용할 필요 없이 이런 식으로 솔에게 나무정령 특성 아이템을 넣어 핵심 캐리 유닛으로 사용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경우 구렙을 간다면 세트를 추가해주도록 합니다. 다섯 번째 티어 덱은 육 용의 영혼 덱입니다. 이번 시즌 들어 새로 나온 시너지인 용의 영혼을 중심으로 하는 덱으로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하나는 올라프를 중심으로 사막살자를 받아 올라프의 캐리력을 극대화해주는 방식이고, 하나는 아우솔을 중심으로 흡수자 유닛들로 안정감을 높여주는 방식입니다. 에이디 아이템이 많이 나왔을 때는 전자, 에이피 아이템이 많이 나왔을 때는 후자의 방식으로 플레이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보통 전자의 경우 이런 식으로 사막살자 유닛들을 중심으로 덱을 구성해주도록 하고, 구렙을 간다면 모르가나를 추가해 흡수자 시너지를 받아줍니다. 후자의 경우에는 학살자 유닛들 대신 흡수자와 선봉대 시너지를 챙겨 더 안정감 있게 덱을 구성해주고, 이 경우 구렙을 간다면 아지르나 세트나 요네 중 잘 붙은 오코스트 유닛을 사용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섯 번째 티어 덱은 학살자 value deck입니다. 고코스트 학살자 유닛인 올라프와 트린다미어와 사미라를 중심으로 사용하는 덱으로 세 유닛 모두 캐리 유닛으로 사용 가능하고 선받자에 구애받지 않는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학살자 유닛들이 핵심인 만큼 에이디 아이템의 각이 좋을 때 하시는 게 좋습니다. 보시면 아시다시피 팔 렙 조합에서 선받자가 딱히 필요 없어 비교적 value가 높은 올라프나 트린다미어나 쉔의 선받자를 사용하다가 구렙을 가서 선받자를 손절하고 아지르나 세트나 요네의 선받자를 찾아 사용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일곱 번째 티어 덱은 처형자 value deck입니다. 처형자 유닛인 킨드레드와 자야와 케일을 중심으로 사용하는 덱으로 시즌 초부터 계속해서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티어 덱입니다. 핫픽스 패치에서 자야의 너프가 있었지만 여전히 순방률, 승률, 픽률 모두 최상위에 있습니다. 사처형자 시너지를 맞춰주면 처형자 유닛들의 캐리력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기 때문에 처형자 선받자를 사용해 사처형자 시너지를 맞춰주시는 게 가장 좋고, 이 경우 팔 렙 때는 이런 식으로 덱을 구성해줍니다. 구 렙 때는 리신을 추가해 신성 시너지를 받아줍니다. 케일 신성 선받자를 사용하는 경우엔 팔 렙 때 이런 식으로 선봉대보다 조율자 유닛들을 앞라인으로 사용해 사신성 시너지를 받아 케일의 생존력과 캐리력을 높여주고, 이 경우 구렙을 간다면 아지르를 넣어 귀감 시너지를 받아주도록 합니다. 다음은 핵심 유닛의 삼성작을 목표로 하는 reroll deck입니다. 첫 번째 티어 덱은 닌자 암살자 덱입니다. 시즌포의 닌자 암살자 덱과 완전히 같은 덱으로 아칼리를 삼성작해서 캐리 유닛으로 사용하는 티어 덱입니다. 팔 렙 때는 이런 식으로 사닌자와 사암살자를 중심으로 신비술사와 학살자 시너지를 받아주도록 하고, 구렙을 간다면 잔나를 질리언으로 교체해주고 요네나 아지르나 세트 중 잘 붙은 오코스트 유닛을 추가해주도록 합니다.
암살자 특성 아이템이 있는 상황이라면 사미라에게 넣어준 뒤 이런 식으로 육암살자 시너지를 맞춰주시는 게 베스트입니다. 두 번째 티어 덱은 영혼 암살자 덱입니다. 영혼 유닛으로 개편된 다이애나를 삼성작해서 캐리 유닛으로 사용하는 덱으로 이번 hotfix 패치로 다이애나가 약 너프를 당하면서 덱 파워가 다소 떨어졌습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초반에 다이애나 선받자가 떴거나 다이애나가 빼어나게 잘 붙어줬을 때 해주시면 좋은 티어 덱입니다. 보통 다이애나 암살자 선받자 할 때는 팔 렙 때 이런 식으로 덱을 구성해주고 구 렙을 간다면 세트나 아지르 둘 중 잘 붙어준 오 코스트 유닛을 추가해줍니다. 다이애나 영혼 선받자를 사용하고 있다면 이런 식으로 티모 자리에 탈론을 넣어 사 암살자 시너지를 유지하고 구 렙 때는 마찬가지로 세트나 아지르 둘 중 잘 붙은 오코 유닛을 추가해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티어 덱은 육 대 장군 카타리나 덱입니다. 시즌포를 플레이하셨던 분들에게는 다소 익숙한 대장군 시너지를 중심으로 한 덱으로 카타리나를 삼성작해서 캐리 유닛으로 사용하는 티어 덱입니다. 기존에는 사기감 시너지를 중심으로 사용했었지만 이번 시즌 들어 대장군 시너지가 버프받고 에이디 carry 기물인 트린다미어가 등장하면서 육 대 장군 시너지를 중심으로 덱을 구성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구 렙을 간다면 세트나 요네 둘 중 잘 붙은 오코 유닛을 추가해줍니다. 상대가 에이피디를 위주라면 이런 식으로 신비술사 시너지를 챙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 티어 덱은 결투가 덱입니다. 시즌포의 결투가 덱과 완전히 같은 덱으로 야스오를 삼성작해서 캐리 유닛으로 사용하는 티어 덱입니다. 기존에는 야스오만 삼성작을 한 뒤 레벨업 플레이로 전환했었지만 최근에는 니달리의 카운터용으로 피오라까지 삼성을 찍어주는 추세입니다. 여기서 구 렙을 간다면 세트를 추가해 덱 파워를 높여줍니다. 결투가 특성 아이템이 있다면 이런 식으로 팔결투가 시너지를 맞춰주시는 게 베스트이지만 최근 결투가 케일의 발견으로 이런 식으로 케일을 중심으로 덱을 구성해주셔도 나쁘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 티어 덱은 리롤 니달리 덱입니다. 이번 시즌 새롭게 등장한 덱으로 니달리를 삼성작해서 캐리 유닛으로 사용하는 티어 덱입니다. 니달리를 핵심 캐리로 사용하는 만큼 초반에 니달리의 코어템 제로가 갖춰져 있고 니달리 선받자가 나왔을 때 각을 봐주시는 게 좋습니다. 보통 니달리 명사수 선받자를 사용하실 경우엔 팔 렙 때 이런 식으로 덱을 구성해주고 구 렙을 간 다음에 요네를 추가해주시면 됩니다. 대장군 선택받은 자를 사용하실 경우 팔 렙 때 사명사수 시너지를 받아주기보다 이런 식으로 육 대 장군 시너지를 중심으로 사막살자 시너지를 받아주시는 게 좋고 구 렙을 간다면 세트나 요네 둘 중 잘 붙은 오 코스트 유닛을 추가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학살자 시너지가 중요하지는 않기 때문에 상대가 에이피디를 위주라면 이런 식으로 신비술사 유닛을 넣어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마지막 티어 덱은 영혼제드 덱입니다. 이번 시즌이 시작되면서 가장 핫했었던 덱으로 hotfix 패치 후 제드가 너프되면서 잠깐 주춤하는 듯 했으나 여전히 순방률과 승률 모두 높은 편에 속하는 티어 덱입니다. 핵심 유닛인 제드 삼성작을 무난하게 하고 아이템을 제대로 맞췄다면 무난하게 순방 이상은 가능할 만큼 강력한 덱 파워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의 경우 제드 삼성작을 위해 제드 학살자 선받자를 사용해주고 이 경우 팔 렙 때는 이런 식으로 덱을 구성해줍니다. 구 렙을 간 다음에 세트나 아지르 둘 중 잘 붙은 오 코스트 유닛을 추가해줍니다.
영혼 선발자를 사용하실 경우엔 팔 렙 때 이런식으로 다이애나 자리에 파이크를 넣어 사막살자 시너지를 유지해주고 구 렙을 간다면 마찬가지로 세트나 아지르 둘 중 잘 붙은 유닛을 사용해주도록 합니다. 지금까지 시즌 사 점 오의 티어 덱들을 다뤄보았습니다. 티어 순위를 따로 매기지는 않았지만 등장 빈도와 순방률과 승률이 다소 높은 덱들은 이미지에 표기되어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유익하다고 생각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